주진우의 이슈 해설.
팩트 전달과 보수 진영 논리 전파를 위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입니다. 해운대에 지금 현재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요. 어제 저녁에 대통령에 대한 구속기간 연장이 법원에 의해서 허가가 되지 않았습니다. 불허된 것이죠. 이게 굉장히 법률적으로 큰 의미가 있어서 저희가 해설을 해드리려고 갑자기 하나 찍게 됐는데요. 먼저 워낙 속보가 많이 떠서 지금쯤 다 아실 겁니다. 상황을 먼저 말씀드리면 어제 검찰의 특별수사본부에서 대통령에 대해서 더 추가 수사를 하기 위해서 구속기간을 연장해달라고 신청을 한 것입니다. 근데 서울중앙지방법원 영장전담 판사가 그것을 허가를 불허했어요. 그리고 불허한 이유를 뭐라고 달았냐면, 공수처의 입법 취지에 비추어 봤을 때 공수처가 수사한 사건은 검찰이 또 수사하는 것이 아니라 기소 여부만 결정할 수 있다. 그래서 명시적인 규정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명시적인 규정이 없을 때는 이 형사사법 절차라는 것은 명시적인 규정이 없을 때는 항상 엄격하게 해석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원칙적인 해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절차에 따르면 공수처는 수사에서 증거기록과 관련된 내용을 검찰로 다 인계하고, 검찰에서는 중앙지방검찰청 검사가 그 자료를 보고 기소를 할 거라면 바로 기소를 하면 되고, 기소를 하지 않을 거라면 혐의 없음 처분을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처분만 할 수 있지, 니네는 공수처가 수사한 것에 대해서 검찰이 또 수사할 권한은 없어 라고 공수처법을 해석을 한 것입니다. 다 기억하시겠지만 공수처법 자체가 민주당이 약간 보복성으로 검찰의 힘을 빼기 위해서 급하게 만든 제도예요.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검수완박이라고 그러죠. 검경 수사권 조정을 통해서 검찰과 경찰의 수사권도 막 나눠놓고 찢어놓고, 어떤 거는 경찰에 수사하고 어떤 건 검찰에 수사하고 굉장히 복잡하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거기다가 공수처를 또 만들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민주당 사람들이 그냥 머릿속으로 대충 법안을 만들다 보니까, 아, 공수처가 만약에 수사를 해서 검찰로 넘기면 그냥 다른 거 아무것도 하지 말고 빨리 기소해. 그리고 기소를 했으면 빨리 공수처에 통보해. 이런 식으로 법을 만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공수처가 수사한 구속수사를 한 경우에 그럼 검찰은 또 계속 구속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부터 시작해서 검찰은 그러면 기소를 위한 보완 수사도 안 되는 것이냐, 이런 많은 법률적인 의문점을 다 낳은 겁니다. 그래서 원래 공수처법은 그 형사소송법을 준용하도록 돼 있거든요. 규정이 없으면. 근데 어느 규정을 보더라도 공수처가 검찰로 보낸 사건에 대해서 검사가 수사할 수 있다라는 규정이 아예 없어요. 그리고 공수처법의 규정을 반대 해석해보면 공수처법 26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관계 서류와 증거물을 공수처가 송부하면 중앙지검 검사는 공소 제기를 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신속하게 공수처장한테 통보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이 규정이 뭐겠습니까? 수사하지 말고 그 증거 상태 그대로 판단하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속영장을 이제 구속의 효력을 기간을 좀 연장하려고 한 것을 법원에서 허가를 하지 않은 것이고요. 이게 지금 어제 불허 결정이 나자마자 검찰이 4시간 만에 다시 또 재신청을 했습니다. 굉장히 섣불러요. 법원에서 어떤 중요한 법리적인 문제점을 제기했는데 그걸 면밀하게 검토 안 하고 뭐 새벽에 다시 신청했다? 이거는 다분히 좀 감정적인 처리고, 검찰의 최초 구속기간 연장 신청에 있어서 제대로 검토되지 않았던 쟁점을 법원에서 딱 짚어준 것인데, 그냥 검사는 오류가 없어, 이런 전제하에서 법원이 마치 그 영장 전담 판사가 잘못 판단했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다시 재신청을 한 거예요. 그러면 다른 영장 전담 판사가 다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 규정을 저도 봤는데 이 영장 전담 판사의 그 지적이 되게 정확해요. 저는 당연히 다시 연장이 안 될 걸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검찰에서 좀 더 면밀하게 법리 검토를 다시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이렇게 되면요, 검찰은 즉시 대통령을 석방하는 것이 맞습니다. 법리 판단을 새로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구속기간 연장과 관련해서 그 중앙지방법원 영장전담 판사는 영장만 보는 아주 그 전문성 있는 판사거든요. 그분이 봤을 때는 이 수사권이 누구한테 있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수사권의 존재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 법률상 쟁점이고, 수사권이 없는 기간은 수사를 할 수 없다라는 너무 당연하지만 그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 공수처의 수사권도 궁극적으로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원래 지금 내란죄는 경찰은 수사할 수 있다라고 명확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원래 정상적으로 했으면 경찰이 수사하고 영장을 신청하려면 중앙지방검찰청 검사를 통해서 영장을 청구했으면 되는데 민주당에서 그 끼어들어가지고 공수처가 무리하게 끼어들게 한 겁니다. 근데 공수처는 아시다시피 내란죄를 수사할 수 없도록 돼 있어요, 규정상. 그리고 직권남용죄는 다른 일반 공무원은 수사할 수 있지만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는 직권남용죄를 수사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헌법 규정상 내란죄랑 외환죄 외에는 수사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직권남용도 수사할 수 없는데 직권남용의 관련 사건으로 내란죄를 수사할 수 있다? 당연히 없는 것으로 해석하는 게 맞고, 이 수사권과 관련된 거는 누구의 수사를 어떻게 받느냐 하는 거는 적법 절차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애매하면 당연히 당사자한테 유리하게 해석해줘야 돼요. 대통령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해석해야 되는데 대통령과 대통령의 변호인은 계속해서 일관되게 주장해 왔습니다. 공수처 수사 불법이다. 근데 그거를 그냥 여론 재판하듯이 깡그리 무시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해버린 거예요. 그것에 대한 책임을 묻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게 영장 단계에서 영장이 발부됐다라고 해서 그 법률상 하자가 치유되는 게 아닙니다. 예전에 예를 들어서 그런 판례도 되게 많아요. 압수수색할 때 그 불법 압수수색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압수수색 영장도 발부되고 또 검사가 그 압수수색에 의해서 증거물을 수집해서 1심, 2심까지는 다 그 증거에 의해서 유죄가 났어요. 근데 대법원 가서 아, 이 압수수색 자체가 불법이니까 다시 판단해 라고 하면 이게 불법으로 수집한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 증거, 전문적인 용어로 독과독수 원칙이라고 하는데요. 독이 든 증거물에 대해서는 그게 그 증거로 쓸 수 없다는 거예요. 한번 증거가 오염되고 나면 그 오염된 증거를 가지고 그 증거로 쓰게 되면 이제 수사기관이 마음대로 오염된 증거, 불법 증거도 마음대로 수집하고 다닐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살인사건이든 아무리 중한 사건이더라도 불법으로 수집된 증거는 날려버려야 된다. 이게 이제 독과독수 원칙이거든요. 그거에 따라서 이번 것도 만약에 대법원에 가서 공수처의 수사권이 없었다라는 판단이 들면, 혹은 1심 재판부나 2심 재판부에서 그런 판단이 들면 그 증거 자체가 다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공수처에서 수집한 증거들을 다 빼버려야 돼요. 그러면 공수처의 수사나 이런 것들이 다 불법 수사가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공소제기의 그 문제의 효력에 분명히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검찰의 역할은 뭐냐? 검찰은 공수처가 수사한 것이 제대로 됐는지를 관리 감독하는 역할이에요. 공소 제기를 하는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공수처 수사의 불법성이 조금이라도 문제될 여지가 있다라고 하면 대통령의 인신을 즉시 석방해야 됩니다. 그리고 원점에서 다시 검토해서 이 사건을 처리하는 게 맞아요. 불구속 기소를 하든 무혐의를 하든 아니면 경찰에 다시 내려보내서 수사를 더 하도록 하든 사건을 불구속 상태에서 제대로 처리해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게 안 하고 사성에 젖어서 그냥 이 연장기간 불허됐다라고 해서 그냥 바로 구속 기소한다. 그러면 이 기소의 책임이 기소가 불법한 것이 되면 그 검찰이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검찰은 엄격한 법률 해석에 따라서 인권을 보장하고 또 공수처 수사의 불법성 여부를 관리 감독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쟁점은 이 서부지법에서 받은 구속영장이 엄청 꼼수라는 거예요. 보십시오. 중앙지방법원 영장전담 판사가 이번에 판단한 것은 수사권에 대해서 굉장히 치밀하게 검토해서 판단한 것이거든요. 만약에 영장전담 판사, 중앙지방법원의 영장전담 판사에게 공수처가 이 체포영장이나 구속영장을 들이밀었을 때 공수처가 그 공수처 뜻대로 됐을까요? 이 영장전담 판사가 판단했다면 공수처 수사도 불법이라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서부지법으로 피해간 거예요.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공수처가 출범한 지 지금 4년째인데 중앙지법이 아닌 서부지법의 영장을 청구한 케이스가 이거 딱 한 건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의 변호인단이 강력히 반발했던 것이고, 영장 쇼핑하냐, 니네 편한테 영장 받는 거 아니야 라는 의구심을 불러일으킨 거거든요. 물론 법치주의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국민들한테 의구심을 불러일으키면서 굳이 중앙지방법원이 아닌 서부지방법원으로 영장을 청구함으로써 굉장히 불법성 시비가 생겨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서부지방법원의 판사가 영장을 발부했다라고 해서 하자가 치유되지 않고 오히려 중앙지방법원에서 판단했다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체포영장 적부심에 대해서도 중앙지방법원에서 한번 판단을 한 적은 있는데 그때는 이 적부심을 하다 보니까 영장 전담 판사가 아닌 단독 판사가 또 판단을 했어요. 근데 어제 그 판단은 영장 전담 판사가 한 겁니다. 영장 전담 판사 왜 중요하냐? 영장과 관련해서 가장 전문성이 있고 모든 영장을 다 통일해서 보기 때문에 통일되고 일관된 법 원칙에 따라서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 판단이 되게 정확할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다는 판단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장전담 판사의 판단을 검찰이 결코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법원에서 영장이 발부됐기 때문에 무조건 구속이 정당하다? 그런 논리가 깨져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중요한 사건에서 꼼수가 이런 식으로 동원된다 그러면 수사의 정당성을 부여받기 어렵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있는데, 제가 보니까 검찰이 구속기간 재연장을 바로 또 신청한 걸 보니까 본인들은 구속해서 수사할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하는 것 같아요, 검사들이. 근데 오류가 있으면 본인들이 인정을 하고 물러서면 되는데 그 탄성 때문에 계속 이거를 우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아마 구속해서 기소하려고 할 거예요. 구속된 상태에서 수사는 못하고 그냥 기소만 결정을 하게 되겠죠. 이게 지금 현재 민주당이 그렇게 하라고 요구하고 있거든요. 빨리 신속하게 구속 기소된 상태에서 재판을 빨리빨리 진행하라는 것이죠. 근데 저는 이렇게 되면 법원의 보석으로 석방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왜냐하면 공수처 수사 다 보셨죠? 국민들께서 아니 저렇게 해서 소환도 안 될 거고 어차피 뭐 진술거부권 다 쓰고 있는데 대통령 공수처가 왜 구속 수사했지? 수사한 게 없어요. 뭘 더 얻어내거나 뭘 밝혀낸 게 공수처가 있습니까? 왜 무리하게 구속했지? 지금 이렇게 보는 겁니다, 국민들이. 그리고 두 번째는 검찰에서 지금 수사권도 없다라고 법원에서 보고 있구나. 수사권에 대해서 굉장히 법원에서 엄격하게 해석하네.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 공수처의 수사권이 불법이라고 하는 대통령과 대통령 변호인단의 주장에 힘이 실리지 않을까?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보석을 법원에 신청한 경우 재판부가 판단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재판부 입장에서는 아, 이것은 불구속 상태에서 차분하게 재판을 하면서 수사권 여부도 따져보는 게 더 합리적이겠다. 그게 또 적법 절차나 피고인의 인권 보장이나 이런 것에 더 부합하겠다. 이렇게 판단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검찰이 무리하게 구속 기소한다 그러면 대통령 변호인단 입장에서는 보석 청구를 고민해야 됩니다. 그리고 보석 청구와 관련된 법률적인 의견을 잘 펼쳐서 보석으로 석방되는 것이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이 내란죄라는 거는 사형하고 무기징역밖에 없잖아요. 당사자 입장에서 엄청 중요한 사건이에요. 본인이 무기징역 이상은 무조건 선고받을 거냐 아닐 거냐 하는 중요한 재판이기 때문에 적법 절차가 정말 엄격하게 지켜져야 됩니다. 근데 구속되면 6개월 안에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구속된 상태에서 재판 받잖아요. 그러면 방어권 행사도 어려워질 뿐더러 일주일에 4번 정도 재판을 받아야 6개월에 될까 말까예요. 박근혜, 이명박 전 대통령 때 보지 않았습니까? 전직 대통령 신분인데도 일주일에 4번씩 재판을 받았어요. 왜냐면 현직 대통령 신분이고 탄핵에서 만약에 기각되거나 각하되면 바로 대통령의 지위가 회복되면서 트럼프 등과 외교 협상도 해야 되는 지위에 생겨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지위에 있을 때 굳이 구속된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함으로써 탄핵 재판하고 충돌하게 할 이유가 없거든요. 일주일에 4번 형사재판 받으면서. 대통령 탄핵 재판도 얼마나 중요합니까? 국익이나 당사자 입장에서 되게 중요한 재판인데 그건 일주일에 또 2번씩 하겠대요. 그럼 일주일에 6번을 재판 받으면서 그러면 탄핵 재판 갔다가 저녁에는 형사재판 갑니까? 이거는 재판이라고 부를 수도 없는 거예요. 이런 불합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원래 원칙은 더 중요한 대통령직 파면보다 이 감옥에서 형량을 얼마나 받느냐가 그 재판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대통령 입장에서 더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형사재판을 먼저 하고 탄핵재판은 멈춰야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근데 현재 문형배 그 헌법재판소장 대행이 좀 무리하게 제가 한다라고 계속 지적하는 것이, 손준성 검사 때는 재판한다고 해서 탄핵재판 안 했으면서 형사재판 하느라 탄핵재판을 기다려줬으면서 이건 탄핵재판을 먼저 하겠다면서도 일주일에 2번씩 무리하게 잡는단 말이죠. 그러면 반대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헌법재판소가 그렇게 탄핵재판을 열어간다라면 형사재판이 그 절차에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는 맞춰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석으로 인한 석방 가능성이 높아졌고, 그렇다라고 하면 검찰이 석방하는 게 낫죠. 그게 원칙이죠. 근데 검찰에서 무리하게 구속되더라도 법원의 현명한 결정으로 저는 보석으로 석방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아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모든 상황은 민주당이 공수처법도 이상하게 설계하고 수사권도 마음대로 찢어놓고 뭐가 뭔지 모르게 하면서 대충 혼자 단독으로 통과시켰지 않습니까? 단독으로 통과시키던 거니까 법안을 심사하는 과정에서 이런 것 쟁점들이 다 걸러지지가 않은 거예요. 애매하게 된 겁니다. 그런 법 규정이 없을 때는 당사자한테 유리하게 해석해야 돼요. 그런 면이 있어서 이번 영장전담 판사의 구속기간 연장 불허 결정, 향후 재판에서 매우 중요한 핵심 쟁점으로 부각될 것이고, 수사권 문제가 결국엔 이 사건, 이 재판의 핵심 쟁점으로 떠올랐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해설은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